됐어, 이 정도면 됐어.
뭐해?
왜? 정말 족같네, 그냥.
아, 개웃겨. 개웃겨.
그냥 족같아, 그냥.
야, 근데 나무 어떻게 됐어, 나무?
쟤 저렇게 생. 보름가리가 심상치가 않네. 뼈랑 원래 꺼질기를 바래.
야, 근데 그쵸. 야, 근데
아, 세인아 쳐다보자. 진짜 돼지가 쳐다보는 것 같아.
세인아 나와봐. 세인아 나와봐. 세인아 나와봐. 나와봐. 옆에, 옆에.
아, 나 돼지 소리 내죠?
어, 해줘.
오이!
뭐야? 가시면 안 돼요. 허수아비 있음.
니네 왜 여기 있어? 어?
여기 허수아비 있음. 다음 스킬 정도.
님들아! 오, 씨발, 어디 갔지? 님들아! 내가 가봤는데 그 신지우는 숨고 있고 나무는 또 토하고 있어요. 아니, 내가 나무가 일부러 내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?
거.
아, 누른다 이거.
아니, 그게 보통 것보다 더 비싸.
님들아. 아!
아?
일로 와보셈.
못 참았다
뭐했냐?
일로 와보셈.
김어비.
여기 누구 한 명 그 변기에 앉아보셈.
아, 이거 알아.
유매 상점 있어. 어, 찾았다!
어, 뭐야?
여기 제 가볼 사람!
아니, 뭐야?
아, 나 문 닫아, 문 닫아, 나이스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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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이스.
저요. 저 가볼래요.
나오면.
이거
오, 쉣.
어?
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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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아, 아, 아.
아, 왜 이래요, 이거. 아, 뭐예요? 아, 뭐야.
이게 뭔 소리야?
이건 아, 토하지 마고, 토하지 마고.
안녕하세요? 아, 개새끼야! 아! 뒤져! 뒤지라고!
아, 개웃겨. 아, 진짜 개웃기네. 아.
언니, 언니, 이 새끼 들어봐. 어디 갔지?
그냥 이 새끼 존나 웃기네, 그냥. 그냥.
응, 뭐가 웃겨.
여기서 머리 하나 가져와라.
나 근데 저쪽